안녕하세요. 금빛닭입니다. 오늘은 요 아이를 판매해봅니다. 요 아이 한번 올렸었죠? 마리아. 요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예쁘죠? 예쁘답니다. 꼭 립스틱 바른 것처럼 빨갛게 예쁘죠? 이 아이는 철화 모둠입니다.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가지수는 여러가지예요. 뭐가 들었는지 저도 아유송합니다. 많아서요. 엘콘도 들었고 홍설도 들었고 아무튼 여러가지입니다. 요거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요 판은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요는 제가 포트 아이들 요렇게 심어 놓은 겁니다. 이제 뿌리 내리고 있는 겁니다. 요 아이니 한번 봐보겠습니다. 뿌리가 내려놨을까요? 한번 이렇게 이제 뿌리가 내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요 센트로이스 2만원에 올려드렸었죠? 다시 보고 한번 데려가세요. 이 아이는 8cm입니다. 이 아이도 8cm. 두 아이가 8cm입니다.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자구도 달렸습니다. 자구도 요렇게. 이 아이는 자구 잘 답니다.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 한번 키워보세요. 오늘은 요 축복아이 7만원에 내드리겠습니다. 요 두 아이 같이 가는 겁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오늘은 이렇게 트라도 자르고 일을 좀 했답니다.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